네. 뒤에 배경 너무 이쁘다.
이게 뭐야, 백묘구?
거기서.
아유, 선인장 진짜 이쁘다. 어머나, 요. 이게 여우야 뭐야?
아.
아, 저런 선인장 오랜만에 본다.
네.
다 벼슬나물이야, 나무야. 이게 다 벼슬같이 생겼나? 꽃이, 아, 이게, 이게.
빨갛고 저기 하나 있네.
장딱 벼슬이 저기. 아.
그래서 닭벼슬이라고.
아, 여기 연못이 있구나.
오른쪽이 연못이구나. 아.
많이 보긴 했어.
여기 약간 고창 웰파크시티 그런 느낌 나죠, 살짝.
어, 고창. 아, 맞아. 그런 거. 맞아, 그러네. 고창 나 갔다 왔어. 어, 이박 삼 일 갔다 왔어.
예. <laughs>
코스모스 맞지? 코스모스.
응.
너무 귀여워요.
종자가 이런 종자인가 봐.
아, 이런 종자네.
아우, 세상에.
이쁘네.
음.
거의 바짝 서서 찍으면 안 돼.
맞아요.
이만큼 서서 찍어야지.
맞아요, 맞아요.
아유, 내가 전문가 같은 거.
<laughs>
한 번씩 나오면은 참 힐링하는 것 같고 좋아.
음.
날씨도 좋고.
네.
일단은 집에서 나오면은 그냥 좋아.
네.
누가 뭐 어떻게 해주지 않아도 그냥 좋아.
예. 네. 네.
<laughs> 바람 쐬러 나오면.
맞아요.
<laughs>
초콜릿 받아가세요.
아, 스티커 집어넣는 거.
아.
스티커 집어넣기 위해서.
음.